tya's 저그 디펜스. 저그 저그 디펜스. 어, 데아트르 스트라이크를 컴퓨터랑 삼 대 삼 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게임이죠. 아, 나 또 토스, 토스네? 뭐하냐. 이번에는 라토리용 한번 해봅시다.
해야 할 일을 하겠다.
해야 할 일을 하겠다.
짐이 무겁구나.
엔 하르딘 라자갈.
나도 속죄할 것이다.
뭐지? 유닛을 한 명 삼십 초 스턴 건다는 소린가?
싹 다
참고로 저는 영알 모시기에 뭐라고 써있는지 일도 모릅니다. 그냥 대충 눈치 봐가지고 플레이하는 겁니다.
먹루. 첫 번째 자손에게 영.
첫 번째 손에게 영광을.
알지. 내 소중이 다
기절? 때릴 수 있나? 못 때리네?
속죄할 것이다.
공허의 갑옷인가 보네요?
싹 다시 살라.
단단단단단.
알지. 과거의 악,
어디 보자. 나 저번에 못 뽑다 망했지? 아, 광전사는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저거 상태니까.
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광전사 일단 한 줄 찍어.
망설여서는 안 돼.
아, 티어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? 아, 실수했다. 광전사는 구십 원, 집정관은 삼백오십 원. 대충 네 마리 가격이네?
과거의 악,
봉인술. 어, 나 뭐야, 망했다. <laughs> 나 네 개, 네 개씩 안 짓고 옆에다, 옆에 있는 사람한테 지었나봐.
연구를 마쳤습니다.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명예가
나 그러면 왜 저기다 지었냐? 돌았네, 나. <laughs>
속죄할 것이다. 과거의 악을 지우라.
아, 캐리어 뽑으면 좋아요?
수작 뭐
김캐리가 또. 라토리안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자, 티어 업그레이드 해봅시다.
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아, 암기를 뽑을 수 있네요?
속죄할 것이다.
암기, 그리고, 암기, 그리고 쿨 타임도 없어.
에,
그림자 경로 없냐? 없네.
알지만
에이, 그림자 경로도 없어.
수작 먹누 충정을 바치라.
벙커를 잃었다고 하는데.
수작 먹누
라라다다.
날 찾아.
업그레이드 완료.
이건 뭐야? 타, 어...
엔나르딘.
아, 몰라. 그냥 삼백 데미지 주는 스킬인가 보지.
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.
아, 범위에 삼백 딜이네.
아이어를 위해 충정을 바치리라.
저런.
날 찾아.
이런, 이런, 여러, 여, 이거, 이런 유닛도 영웅마다 좀 특색 있게 해주지.
시작. 날 찾아.
그런 점은 살짝 아쉽네요.
시작.
흉.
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.
나 어디 가냐? 던던던.
과거의 악을 지우리라.
이 더블유 스킬은 뭐지?
엔나르딘 라자가. 명예가 이끄는
비전 투시 cloaking 한다는 소린가? 비전 투하고 오 초가 지나면은 cloaking을 하고, cloaking 상태에서 때릴 때는 두 배의 데미지를 때린다는 소리 같은데?
명예가 이끄는
영알못이라 서글프구먼. 광전사, 광전사, 광전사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어서와요, 인셰프님.
엔나르딘 라자가.
엔 하르딘 라자갈.
첫 번째 단락이
아케이드 하는 걸 기다리고 계셨습니까?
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. 다시 살라.
공격하면 은폐 풀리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엔나르딘.
하긴 원래, 원래 얘네가 영구 은폐긴 하지.
날 찾아.
음, 음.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. 원래 영구 은폐지?
바치리라.
근데 왜 아무도 나 도와주러 안 와?
아이어는 주자
네, 어서오세요, 조이님. 네, 어제 추천받고는 하는데 재밌어가지고 깨보려고. 아, 파는데 백 원, 백 원 다 돌려주네? 올. 아니야, 못 깨봤어요.
먹누.
깬 게임은 제가 로스터에 잘 안 올리지 않습니까? 근데 라투리 형이 저글링을 한 방에 못 죽이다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. 실망이 크군.
망설여서는 안 된다.
내 소명은
아, 첫 스포하기 전에 팔아야지 백 원 돌려줘요? 근데 백 퍼센트라고 써져있어. 사람 헷갈리게. 에! 어? 칠십 퍼센트나 써져있네? 아, 아까 방금 짓자마자 그거 한 거라서 풀 그렇게 보이는 거, 그렇게 보인 것 뿐이구나. 공업해. 공업해, 공업해.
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라토리가 사망했다고 한다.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. 찢어버려라, 광전사들아. 공삼합 광전사가 뭔지 보여줘라.
수작 먹
다크, 다크, 다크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다크, 다크, 디그다. 다크, 디그다. 다크, 다크, 다. 워필드는 어디 있어? 워필드 죽으면 끝이라고 어제 그랬던 것 같은데?
다시 살라.
아, 예! 왜 하필 내 옆에 있냐? 기분 나쁘게.
집과
젠장, 집이 무겁군. 이건 삼인용 맵인데 지금 한 번은 공방에서 부셨습니다.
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.
고런고로 이 맵 하는 동안은 선착순 한 번만 받습니다. 선착순!
황혼의
나는 황혼의 길을 걷는다. 감시군주 왜 있냐 근데 기분 나쁘게.
과거의 악은 지우리라.
어, 나 레벨 올랐네?
하나님
뭐지? 이백오십 라이프랑 오 life regen을 받는 regeneration을 얻었습니다. 뭐지? 제라툴이 그럼 원래 체력이, 아, 패시브 스킬이 아니구나. 써야 되는구나. 쓰면은 나의 영웅이
싹 다시 살라.
뭐 이렇게 어려운 방식으로 만들어놨니? 아, 나 털리겠다 근데.
싹 다시 살라. 짐이 무겁구나.
슝.
싹 다시 살라.
내 쪽에면 감시군주 돌아다녀? 기분 나쁘게.
업그레이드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삼삼합, 삼삼합 광전사로 밀어버린다. 아, 게임 시작가 삼십 초 지나면 선택, 선택, 선택 못해요? 아, 이거 처음 시작할 때 눌러야 되는 거야? 아, 나 그런 개념이었어?
아이언이
아, 나이도 왜 이렇게 높은 거 아니야, 이거? 아, 저 갖고 올 거야, 특성. 하긴 특성 있는 줄도 몰랐지.
죽어라! 라트리움은 강력하시다. 삼삼업.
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.
이것이 바로 삼삼업 광전사! 죽음. 물량, 물량이 광전사 한 줄밖에 안 되는데 삼삼업 찍었어. 개 비효율적이었다. 뭐 어때? 두 줄 뽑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
아이어를
내가 간다. 내가 간다.
다시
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
아이어를
아이언을 구원하겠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강철의 하나는
종. 음, 시원해.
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
광전사, 광전사, 광전사.
아이어를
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나중에 맹도춤 나옵니까? 아,
자손에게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만 유지력이 너무 쌀리는 것 같은데? 광전사를 뽑은 게 선, 실수인가? 어필드 죽어요! 어필드 죽겠는데? 근데 아래 뚫렸다. 안 돼! 안 돼! 이거 근데 링크 복사넣기 붙여넣기 하면 어떻게 뭐 하라고? 카피 해가지고.